안녕하세요. 씨씨티비시큐리티 최익재입니다. 오늘은 한화테크윈 AHD 카메라 이 두 종류를 지금 살펴볼 건데요. 예, SCO-6020R, SCD-6020R. 한화테크윈 보급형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저렴해서 현재 많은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간단한 스펙 시트를 보면 촬영 방식은 둘 다 AHD 방식, 화소수도 1920에 1080, 그리고 프레임 수는 30프레임까지 촬영이 되고 있고요. 렌즈는 둘 다 4mm 고정 렌즈 쓰고 있어요. 그래서 화각은 대략 한 70도 정도, 70에서 75도 사이 정도 이제 바라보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IP66 방수방진을 지원하고 있어서 돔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뭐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IP66 방수방진을 지원하고 있어서 다양한 현장에서 습도가 있는 현장이나 뭐 주택 같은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는 뭐 제품입니다. 제품은 카메라, 그다음에 아답터 안에 뭐 간단한 매뉴얼과 피스가 들어가 있는데 나머지 구성품 뺐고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6020R 요거 같은 경우에는 BNC 단자로 영상 출력, 그 다음에 12V 2핀 터미널 단자로 이제 영상 전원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IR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IR은 EXR이 아니라 여기 25m까지 이제 야간 촬영 가능하고요. 하우징은 보급형 제품이라 좀 제일 작게 나왔죠. 그리고 SCD-602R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BNC 영상 출력, 12V 2핀 터미널 전원 입력, 그 다음에 하우징은 상당히 튼튼하게 묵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뭐 튼튼해 보이고, 그 다음에 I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4기가 박혀 있어서 요거는 15m까지 야간 촬영 가능한 모델이고요. 이 2핀 터미널 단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입장에서 설치 시공할 때 조금 불편한 점이 있긴 한데, 요거는 뭐 다른 부분 다 다르니까 일단 저희 입장에 좀 불편했어요. 예. 그리고 요거 이제 영상을 연결해 가지고 실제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메라 연결하실 때는 BNC 단자 이렇게 넣어서 돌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전원 단자 같은 경우는 한화테크윈 제품은 2핀 터미널 단자 쓴다고 말씀드렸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이렇게 물려가지고 끼우면 이렇게 이제 영상이 출력될 거예요. 이 제품은 HID 442 제품으로서 400만 화소까지 지원을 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일단 210만 화소까지 호환이 되니까 저희가 준비했고요. 영상이 이제 녹화되고 있고, 카메라 테스트 차트 한번 이제 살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해상도, 채도, 명도 이렇게 확인하시게끔 이렇게 영상이 이제 올라갈 거고요. 보시면 저희 사무실에 이제 인형을 좀 갖다 놨어요. 보시면서 색감이라든지 이제 화소수 보시라고 갖다 놨고요. 이렇게 촬영이 잘 되고 있고, 화각을 대충 보면은 임시로 제가 일단 들어볼게요. 보시면 이 벽 기준으로 저희 사무실 입구 정도까지 촬영이 되는 거 보니까 제조 스펙에 나와 있는 데는 70도 전후, 75도 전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촬영할 때 저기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촬영 영상 이렇게 간단히 보여드렸고, 이제 녹화기에서 영상 추출해가지고 저희가 동영상에 같이 넣어드릴 테니까 실제 영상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화테크윈 HD 카메라 두 종류를 살펴봤는데요. 이제 보급형 제품 SCO-6020R, SCD-6020R 두 개를 살펴봤어요. 둘 다 보급형 제품이긴 하지만 뭐 210만 화소까지 지원하고 화질도 뭐 나쁘지 않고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HD 이제 계열이라서 기존 동축선 이용하면 500m까지 전송 가능, 그다음에 기존 구형 아날로그 C3P 케이블 같은 경우는 대략 80m, 그다음에 조금 더 고급선일 경우에는 150m까지는 시공이 충분히 가능하니까 뭐 저렴한 비용으로 210만원 고화질 구현하기에는 가장 좋은 시스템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뭐 단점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엔트리급 모델이니까 하우징이 좀 작아서 방범 효과가 좀 덜한 편이 있지만 그 부분도 작아서 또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호불호가 갈린다고 생각하고 단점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냥 그런 제품의 특징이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지금까지 한화테크윈 보급형 HD 카메라 두 개를 살펴봤고요. 이 제품 말고도 저 엔트리급이다 보니까 많이 사용하고 계셔서 먼저 저희가 리뷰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요거 이후에도 저희가 요거보다 고급 라인, CC카메라, 뭐 가변 집 카메라 여러 가지 영상 준비하고 있으니까 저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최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